오십일 장. 내 말을 들어라. 너희 공의를 추구하는 자들아, 너희 여호와를 찾는 자들아. 저 돌을 보아라. 너희가 그 돌에서 깎아내졌다. 저 구덩이를 보아라. 너희가 거기서 파내어졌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돌이켜 보아라. 이는 내가 그를 홀로 불러 축복하고 그를 창성케 했기 때문이다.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을 위로하실 것이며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분께서 광야를 에덴 동산같이 만드실 것이며 사막을 여호와의 동산같이 만드실 것이다. 기쁨과 즐거움이 거기에 있을 것이며 감사와 음악 소리도 있을 것이다. 내 말을 들어라, 내 백성아, 내 나라여, 나에게 귀를 기울여라. 이는 가르침이 내게서 나오고 내가 내 정의를 만민의 빛으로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내 공의는 가까이에 와 있고 내 구원은 이미 앞으로 나아갔다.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할 것이다. 섬들이 나를 기다릴 것이다. 그들이 내 팔에 의지할 것이다. 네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고 아래로 땅을 보아라. 이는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질 것이고 땅이 옷같이 헤어질 것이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하루살이처럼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구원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며 나의 공의는 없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내 말을 들어라. 너희 공의를 아는 자들아. 내 가르침을 너희 마음에 두는 자들아. 사람들의 비난을 두려워하지 말며 사람들의 모욕에도 무서워하지 마라. 이는 좀이 옷을 먹는 것 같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벌레가 양털을 먹는 것 같이 그들을 먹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공의는 영원히 계속될 것이며 내 구원은 대대로 이어질 것이다. 여호와여, 깨어나십시오. 여호와의 손이여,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옛날에 그러셨던 것 같이 옛 세대에 하셨던 것 같이 깨어나십시오. 라합을 난도질하여 토막내시고 용에게 상처를 내신 분이 당신이 아니십니까? 바다와 심해의 물을 말리시고 깊은 바다를 길로 만들어 구원받은 사람들이 건너가게 하신 분이 당신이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자들이 돌아올 것이며 노래를 부르며 시온으로 올 것입니다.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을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을 것이며 슬픔과 탄식이 도망갈 것입니다. 내가 내가 너희를 위로하는 분이시다. 너희가 누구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해야 하며 풀과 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해야 하느냐. 너희가 너희를 만드시고 하늘을 펼치시고 땅에 기초를 놓으신 너희 창조주 여호와를 잊었구나. 너희는 너희를 멸하려고 하는 압제자의 분노 때문에 매일 끊임없이 두려워했다. 압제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움츠린 포로들이 곧 해방될 것이고 구덩이에서 죽지 아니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는 빵이 부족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나는 성난 파도를 일으키는 바다를 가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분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이시다. 내가 내 말씀을 너희 입에 넣고 내 손의 그림자로 너희를 덮었으며 하늘을 펼치고 땅에 기초를 놓았다. 그리고 시온에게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말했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오 예루살렘아, 일어나라. 너는 여호와의 손에서 그분의 분노의 잔을 마셨으며 너는 사람을 비틀거리게 하는 잔을 남기지 않고 다 마셨다. 예루살렘이 낳은 모든 자식들 중에서 예루살렘을 지도할 자가 하나도 없다. 예루살렘이 키운 모든 자식들 중에서 예루살렘의 손을 잡아줄 자가 하나도 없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쳐왔다. 누가 너를 위해 슬퍼할 것이냐? 곧 황폐와 파멸, 기근과 칼이다. 너희 아들들은 기절하여 모든 거리의 모퉁이에 누워있다. 그물에 걸린 영양처럼 그들은 여호와의 분노와 너희 하나님의 질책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므로 들어보아라. 가엾은 자여, 포도주가 아닌 것으로 술 취한 자여, 내 주 여호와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곧 보아라, 내가 네 손에서 비틀거리게 하는 잔, 내 분노의 잔을 가져갔다. 내가 그 잔을 다시는 마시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그 잔을 너희에게 고통을 주었던 자들의 손에 쥐어줄 것이다. 그들은 너희에게 엎드려라. 우리가 네 위를 밟고 지나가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너희는 내 몸을 땅처럼 엎드려 그 위를 걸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길이 되게 했다. 오십이 장. 깨어나라, 깨어나라. 힘의 옷을 입어라. 오 시온아, 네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오 예루살렘아, 거룩한 성읍아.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성읍 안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일어나라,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고 네 보좌에 앉아라. 예루살렘아, 네 목에서 사슬을 풀어라. 오 포로되었던 시온의 딸이여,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너희는 값없이 팔려갔다. 그리고 너희는 돈 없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곧 처음에는 내 백성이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서 살았다. 그러나 아시리아는 그들을 강탈하고 아무것도 되돌려주지 아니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여기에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 백성이 아무 대가 없이 끌려갔기 때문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 백성을 통치하는 자들, 그들로 하여금 통곡하게 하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리고 내 이름이 매일 끊임없이 모독을 당하고 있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알 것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그것은 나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나라는 것을 그날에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산 위를 달리는 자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 평화를 선포하는 자, 좋은 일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 구원을 선포하는 자, 시온에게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말하는 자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너희 파수꾼들이 소리를 높일 것이다. 그들이 한 목소리로 노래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눈과 눈으로 언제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오실 것인지를 알기 때문이다. 기쁨을 터뜨려라. 함께 노래를 불러라. 너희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이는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가 보는 앞에서 그분의 거룩한 팔을 드러내 보이실 것이다. 땅의 끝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떠나라, 떠나라, 거기서 떠나라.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마라. 그 가운데서 떠나라. 너희는 깨끗하여라. 여호와의 기구들을 운반하는 자들아. 이는 너희가 황급히 떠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가 도망치듯 떠나지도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는 너희 앞에서 나아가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너희 뒤에서 호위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보아라, 내 종은 번창할 것이다. 그는 칭송받고 높임을 받으며 높이 올라갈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고 크게 놀랐던 것 같이 그의 모습이 상하여 사람의 모습과 같지 아니했으며 그의 형상도 사람의 형상이 아니었다. 그래서 그도 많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왕들이 그로 인하여 입을 다물 것이다. 이는 그들이 그들에게 보고되지 아니한 일을 볼 것이고 그들이 들어본 일이 없는 일을 볼 것이기 때문이다. 오십삼 장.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누구에게 여호와의 팔이 나타났느냐? 이는 그가 여호와 앞에서 연한 순처럼 자랐고 마른 땅에서 나온 나무 뿌리처럼 자랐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우리를 끌 수 있는 풍채나 위엄이 없었고 우리가 그에게서 원하는 아름다움도 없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았다. 그는 슬픈 사람이고 고통을 아는 사람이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그는 업신여김을 받았다. 우리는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했다. 참으로 그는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고 우리의 슬픔을 맡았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하나님에게서 매를 맞고 찔림을 당하여 고통을 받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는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림을 당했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 그가 응징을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치유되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었고 우리는 제각기 자기 자신의 길로 갔다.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학대를 당하고 고통을 받았으나 그는 그의 입을 열지 아니했다. 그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양이 그의 털을 깎는 사람 앞에서 말이 없는 것 같이 그는 그의 입을 열지 아니했다. 그는 억압과 재판을 받고 끌려갔다. 그러나 그의 세대 중에서 누가 그가 내 백성의 죄 때문에 찔림을 받아 그가 산 사람의 땅에서 끊어졌다고 생각하겠느냐. 그는 폭력을 행사한 일도 없고 그의 입에는 거짓이 없었지만 그들은 그의 무덤을 악인들 가운데 만들었다. 그리고 그는 죽어 부자와 함께 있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에게 고통을 주셨다. 여호와께서 그의 생명을 속죄제로 드렸지만 그는 그의 자손을 보게 될 것이고 그의 날을 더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뜻이 그의 손에서 번창할 것이다. 그는 그의 영혼의 고통을 볼 것이며 만족해 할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은 그의 지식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할 것이다. 이는 그가 그들의 죄를 짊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큰 자들과 함께 한 몫을 그에게 나누어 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이 전리품을 강한 자들과 나눌 것이다. 이는 그가 그의 영혼을 죽음에게 내주었고 그가 죄인으로 헤아림을 받았으며 그가 많은 사람들의 죄를 졌으며 그리고 죄인들을 위해 중재를 했기 때문이다. 오십사 장.
노래하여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아, 아이를 낳아본 일이 없는 여인아, 소리를 질러 기뻐하여라. 산고를 겪지 못한 여인아, 이는 버림받은 여인의 아이들이 시집간 여자의 아이들보다 많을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네 장막의 터를 넓혀라. 네 처소의 휘장을 펼쳐라. 아끼지 마라. 네 밧줄을 길게 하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이는 네가 좌우로 뻗어나갈 것이고 네 자손은 여러 나라를 빼앗을 것이며 황폐한 성읍들에 사람이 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다. 위축되지 마라. 네가 창피를 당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는 네가 네 젊은 시절의 불명예를 잊을 것이고 네 과부 시절의 부끄러움을 이제는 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는 너를 만드신 분이 네 남편이시고 만군의 여호와가 그분의 이름이시기 때문이다. 너를 구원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분은 온 땅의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분이시다. 이는 여호와께서 버림받고 마음이 상한 아내를 부르시는 것 같이 너를 부르실 것이고 젊은 시절에 쫓겨난 아내를 부르시는 것 같이 너를 부르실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지만 큰 사랑으로 너를 다시 데려올 것이다. 노여움이 밀려와 내가 한순간 내 얼굴을 네게서 가렸지만 영원한 친절로 내가 네게 자비를 베풀 것이다. 내 구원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것은 내게는 노아의 홍수와 같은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노아의 홍수가 다시는 땅을 범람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화를 내거나 너를 책망하지 아니할 것을 맹세한다. 산들이 떠날 것이며 언덕이 옮겨질 것이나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고 내 화평의 언약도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폭풍 후에 뒤흔들리고 위로받지 못하고 괴롭힘을 당한 성읍이여, 내가 너를 홍옥으로 지을 것이고 사파이어로 네 기초를 놓을 것이다. 내가 루비로 네 성탑을 만들고 네 성문을 크리스탈로 만들며 성벽을 보석으로 만들 것이다. 네 모든 자녀들은 여호와의 가르침을 받을 것이며 네 자녀들이 평안하게 클 것이다. 너는 공의를 통해 서게 될 것이다. 너는 압제로부터 안전할 것이다. 이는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다. 공포로부터도 안전할 것이다. 이는 공포가 네 가까이 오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다. 보아라, 그들이 확실히 함께 모일 것이다. 그것은 나 때문이 아니다. 누구든지 너를 대항하여 모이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넘어질 것이다. 보아라, 내가 대장장이를 만들었다. 그는 석탄을 불에 놓고 불어 그의 일을 하기 위해 연장을 만든다. 나는 또한 약탈자를 만들어 파괴하도록 했다. 너를 치기 위해 만든 모든 무기는 성공하지 못할 것이며 또 너를 심판하여 네게 대항하는 모든 혀를 내가 규탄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여호와의 종들의 몫이며 그들의 공의는 내게서 온 것이다. 여호와께서 선포하신다.
오십오 장. 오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다 물로 나오너라. 너희 돈 없는 자여, 와서 사서 먹어라. 그래 와서 돈 없이 값없이 포도주와 우유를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빵이 아닌 것을 위해 돈을 쓰며 만족하지 못하는 것을 위해 수고하느냐. 조심스럽게 내 말을 듣고 좋은 것을 먹어라. 그리고 너희 영혼을 좋은 음식으로 기뻐하게 하여라. 너희 귀를 기울여서 내게로 오너라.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다. 내가 너희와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다. 이것은 내가 다윗에게 약속한 변함없는 은혜이다. 내가 그를 여러 백성에게 증인으로 세웠으며 또 백성의 지도자와 사령관이 되게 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때문에 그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때문에 너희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너희가 부를 것이고 너희를 알지 못하는 나라들이 너희에게로 달려올 것이다. 이는 그분께서 너희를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찾을 수 있을 때 그분을 찾아라. 그분이 가까이 계실 때 그분을 불러라. 악인들로 그들의 길을, 죄인들로 그들의 계획을 버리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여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라. 이는 그분께서 관대하게 용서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는 내 생각은 너희 생각이 아니며 너희 길은 또한 내 길이 아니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계획은 너희 계획보다 높기 때문이다. 이는 비나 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하늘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에 물을 주어 식물이 나오게 하여 씨를 뿌리는 자에게는 씨를, 먹는 자에게는 빵을 주는 것 같이 내 입에서 나오는 말씀도 그렇기 때문이다. 내 말씀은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나 내 말씀은 내가 기뻐하는 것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내 말씀은 내가 말씀을 보내 이루려고 한 일들을 성취할 것이다. 이는 너희는 기쁨으로 떠나 안전하게 집으로 인도될 것이기 때문이다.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크게 소리를 지를 것이며 들의 모든 나무들이 다 손뼉을 칠 것이다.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잣나무가 올라올 것이며 찔레나무를 대신하여 화석류가 올라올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를 위한 명성, 곧 결코 사라지지 않을 영원한 표징이 될 것이다.